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맨체스터 시티와 리버풀이 승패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승점차 1로 1, 2위를 달리고 있는 두 팀은 마지막 경기까지 우승 경쟁을 벌이게 됐습니다. 맨시티와 리버풀은 11일 맨시티 홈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32라운드 맞대결에서 두 골씩 주고받으며 치열한 난타전을 벌인 끝에 2대2로 비기며 결국 승패를 가리지 못했는데요. 이날 경기 결과로 맨시티는 23승 5무 3패로 여전히 선두를 지켰고 리버풀은 22승 7무 2패로 2위를 유지했습니다. 여전히 승점차는 1점인데요. 특히 골득실에서는 리버풀이 오히려 57-52로 앞서기 때문에 승점이 같아진다면 리버풀이 선두로 올라가죠. 올 시즌 우승이 걸린 사실상 결승전이었기에 양팀은 탐색 없이 곧바로 난타전을 벌였지만 팽팽한 긴장감은 불과 5분 만에 데브라위너의 선제골로 깨졌습니다. 하지만 리버풀도 곧바로 만회했는데요. 전반 13분 로버트슨이 왼쪽에서 내준 크로스를 아놀드가 잡아 짧게 패스를 연결하며 조타가 골을 기록했습니다. 맨시티의 제수스가 전반 37분 다시 한 골을 넣으며 앞서갔습니다. 맨시티가 전반을 2대1로 리드하며 마쳤지만 리버풀도 후반 시작하자마자 마네가 만회하며 또다시 동점이 되며 경기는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리그에서 맞대결은 끝났지만 오는 17일 FA컵 준결승전에서 맞붙습니다. 여기서 승리하는 팀이 첼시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승자와 결승에서 만나기 때문에 사실상 또 결승전이라고 할 수 있는 경기가 펼쳐집니다. 우승컵을 두고 계속 자존심 대결을 하고 있는 리버풀과 맨시티. 과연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의 우승컵을 가져가는 팀은 어디가 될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